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인증, 보안인증, 그리고 입출금 방법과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이 화살표나 더보기란 눌러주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메일, 핸드폰 중에 편하신 방법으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도 같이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은 입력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를 곳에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해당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빙엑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자, 이제 빙엑스에서 거래를 진행하시려면은 신원 인증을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해당 작업은 빙엑스 어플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 사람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로그인 눌러주셔서 좀 전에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을 진행해 줍니다. 해당 퍼즐은 여기 아래 이 버튼을 당겨서 위에 퍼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Get Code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인증번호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받으셔서 입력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눌러주시면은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요. 여기 아래 내리셔서 Verification 들어가 줍니다. Verify Now 눌러주시고 여기 첫 번째 클릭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요구된다는 내용이고요. Continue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신원인증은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해당 신분증 촬영을 어떤 종류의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본인 편하신 걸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이 해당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검토하시고 글씨가 잘 보인다 싶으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뒷면도 똑같이 촬영해 주시고 곧바로 셀카 인증이 시작되는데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춘 다음에 카메라를 응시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원이 채워지면서 촬영이 완료됩니다. 약 이 분 안에 신원 인증이 완료되며 아주 가끔 거절당하는 경우 신분증 촬영을 다시 한번 진행해 주시면은 통과됩니다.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내려보셔서 시큐리티 센터 들어가 줍니다. 여기 구글 오티피 부분 클릭해 주시면은 구글 오티피 어플을 설치해 달라는 내용인데요. 여기 해당 다운로드 버튼 통해 설치해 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하신 다음에 이렇게 생긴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서 실행시켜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코드 추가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빙엑스 돌아오셔서 Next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본인의 키가 하나 발급될 텐데요. 이 카피 키 누르신 다음에 구글 오티피로 돌아오셔서 내 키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계정 이름은 빙엑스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추가 버튼 눌러줍니다. 본인의 구글 OTP 인증번호가 생성되는데요. 이 해당 인증 코드는 삼십 초마다 초기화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다시 빙엑스 돌아가서 Next 눌러준 다음에 여기 Get Code 누르셔서 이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인증번호 받으시고 해당 인증번호와 함께 좀 전에 이 구글 OTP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이곳에 입력해 주신 다음에 링크 눌러주시면은 구글 OTP 보안 설정이 완료됩니다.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볼 텐데요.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 빙엑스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시켜줘야 되는데요. 최근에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거래 지원하면서 해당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내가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참 이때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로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해당 금액은 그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전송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현금이나 코인을 보유하고 계셨다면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 입출금 탭, 테더 탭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출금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참 이때 출금하는 금액이 백만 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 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백만 원 이하로 송금하실 때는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백만 원 이상으로 송금하실 때는 트래블 룰이 적용되는데 빙엑스는 이제 막 국내에서 활동을 시작한 거래소여서 아직 업비트와는 트래블 룰 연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 이상의 금액을 보내실 때에는 백만 원 이하로 나눠서 보내시거나 좀 많은 금액을 보내시고자 하는 분들은 업비트를 제외한 빗썸, 코인원 등 다른 모든 국내 거래소와는 트래블 룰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빗썸 등 다른 국내 거래소를 이용하시거나 혹은 바이낸스, 비트겟 등 업비트와 트래블 룰 연동이 되어 있는 다른 해외 거래소를 한번 거쳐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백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출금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트론 네트워크가 있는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사 달러, 약 오천오백 원 정도인 거에 비해 트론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론 네트워크로 설정해서 진행시켜 주시고요. 출금 수량 최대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은 여기 받는 사람 주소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 이곳에 빙엑스 테더 주소를 입력시켜 주시면 됩니다. 빙엑스 오셔서 우측 하단 asset 들어오신 다음에 deposit 들어가 줍니다. Cryptocurrency 눌러주시고 서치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하신 다음에 테더 탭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를 여기 트론 티알씨 이십으로 선택해 줍니다. 본인의 빙엑스 테더 주소가 발급되는데요. 여기 복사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채널 인증은 네이버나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해당 인증이 완료되면은 출금 신청이 완료되고 약 오 분 안에 빙엑스로 테더가 전송되면서 업비트에서 출금 완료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빙엑스 하단 asset 펀드 와보시면은 이렇게 유에스디티가 입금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펀드가 현물 지갑인데요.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이 유에스디티 달러를 여기 퓨처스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From Fund에서 to 여기 누르셔서 여기 유에스디티 M Perpetual Futures로 코인 유에스디티를 전부 전송해 줍니다. 뒤로 가보시면은 이렇게 퓨처스 선물 지갑에 유에스디티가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트레이드 두 번 눌러주신 다음에 퓨처스 눌러주시면은 이곳이 선물 거래 창인데요. 선물 거래를 하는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선물 거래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배율 먼저 설명드리면은 보유하고 있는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내가 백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다섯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은 오백만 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백만 원으로 오백만 원치 포지션에 롱으로 진입했는데 해당 코인이 십 퍼센트 상승하면은 내 수익금은 십만 원이 아닌 오십만 원이 되게 됩니다. 물론 십 퍼센트가 하락하였다면 손실 역시 오십만 원이 되게 됩니다. 레버리지 기능에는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데요. 그렇지만 수익금에는 한계가 없다는 점 때문에 소액으로 돈을 크게 불리는 것이 목표인 소액 챌린지가 존재합니다. 레버리지의 리스크는 청산 기능에 있는데요. 해당 기능은 원금 이상의 손실이 발생될 시 포지션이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모두 잃게 됩니다. 청산 조건은 백 나누기 레버리지 배율만큼 코인이 내 포지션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발동됩니다. 예를 들어서 롱으로 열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다면 백 나누기 십, 즉 진입가에서 십 퍼센트의 하락이 진행되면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간혹 굉장히 높은 고배율인 예를 들어 백 배를 사용하면은 코인이 일 퍼센트만 올라도 백 퍼센트, 내 원금이 두 배가 되는 수익이 발생되겠지만 일 퍼센트만 내려가도 청산을 당하게 되는 아주 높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롱 숏 둘 다 안전하게 다섯 배 정도로 설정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크로스 눌러보시면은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격리 먼저 설명드리면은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달러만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선물 지갑에 이백만 원이 들어있었는데 그중 백만 원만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해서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이때 내 반대 방향으로 이십 퍼센트가 움직이면은 청산되면서 백만 원을 잃게 되겠지만 선물 지갑에 남아있는 나머지 백만 원은 온전히 남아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포지션과 선물 지갑을 완전히 격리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차 기능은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유에스디티와 더불어서 선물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나머지 금액까지 전부 증거금으로 잡아버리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선물 지갑에 이백만 원을 들고 있었는데 백만 원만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해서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반대 방향으로 이십 퍼센트가 움직여도 격리와는 다르게 증거금이 이백만 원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포지션이 청산되지 않습니다. 이 해당 예시 기준으로는 반대 방향으로 사십 퍼센트가 움직여야 청산을 당하게 되고 청산 시 이백만 원을 잃게 됩니다. 교차 기능은 선물 지갑에 유에스디티를 입금만 해주면은 자동으로 증거금이 채워지면서 물타기가 완료됩니다. 격리해서 물타기를 하시려면은 유에스디티 입금과 더불어서 해당 코인의 포지션까지 추가로 직접 진입해 주셔야 됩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여기 두 번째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이곳 클릭해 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만약에 이더리움을 거래하고 싶다면은 이티에이치 검색해 주신 다음에 여기 이티에이치 유에스디티 페어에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더리움 거래창이 나오는데요. 참 이때 여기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눌러보시면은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마켓 시장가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정가로 거래를 하다 보면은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을 때 이 호가가 순식간에 위든 아래든 밀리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내 주문도 함께 밀려버리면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포지션에 진입하거나 혹은 정리하는 게 불가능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장가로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곧바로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게끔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기 수량은 클릭하셔서 유에스디티로 설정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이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차트를 확인하시거나 여기 작은 화면으로 차트를 보면서 주문이 가능합니다. 이 스크롤을 통해 거래 수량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오픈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오픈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롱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롱 클릭해 주시면은 아래 내려보시면은 곧바로 주문이 체결되면서 실시간으로 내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내가 거래한 코인 롱인지 숏인지, 교차인지 격리인지, 그리고 레버리지 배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피앤엘 탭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내 총 포지션 규모고요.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나의 투자 원금입니다. 오픈 프라이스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여기 liquid price는 앞서 말씀드렸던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면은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여기 TP/SL 탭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여기 스탑로스 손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둘 다 스크롤 최대로 당겨주시면은 해당 주문이 발동됐을 때 발생되는 이익금과 손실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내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타겟가를 변경하거나 이 버튼을 통해 취소가 가능합니다. 이 해당 예약 주문 기능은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에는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약간의 빚만 나왔을 때 청산을 당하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 이 스탑로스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강제 청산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저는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 이 clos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 설정해서 포지션 정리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 정리 역시 여기 마켓 시장가로 설정해 둔 상태고요. 내가 만약 오십 퍼센트만 정리하고 싶다면은 오십 퍼센트의 스크롤 맞춰주신 다음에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내 포지션이 절반만 정리된 모습입니다. 만약 포지션을 여러 개 잡으셨는데 모든 주문들을 빠르게 한 번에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Close All 눌러주시면은 모든 포지션이 깔끔하게 한 번에 정리가 됩니다. 자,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출금 방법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여기 Asset 들어오셔서 Transfer 버튼을 통해 바꿔주시고 from 유에스디티엠 Futures에서 to Fund로 유에스디티를 전부 전송해 줍니다. 뒤로 가셔서 펀드 와보시면은 유에스디티가 전송되어 있는데요. 이제 Withdraw 눌러주신 다음에 유에스디티 클릭해 주시고 On-chain 들어가 줍니다. 이제 이곳에 업비트 유에스디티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 오셔서 하단 입출금 탭, 테더 탭 들어오신 다음에 입금 들어가 줍니다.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트론 네트워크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업비트 테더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해당 주소 복사하신 다음에 네트워크는 트론 네트워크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 테더 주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수량 최대 선택해 주신 다음에 Withdraw 눌러주시면은 어디로 보낼 건지 선택하는 란이 나오는데요. 눌러주신 다음에 업비트는 해당 목록이 없으니까 Other 눌러주시고 Platform Name에 업비트 입력해 줍니다. Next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이미 whitelist, 즉 주소록을 저장해 놓은 상태라서 인증이 없이 바로 해당 화면이 떴는데요. 이메일 인증과 구글 OTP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고 여기서 Confirm 눌러주시면은 테더 전송이 완료됩니다. 그럼 약 오 분 안에 업비트로 테더 전송이 완료되면서 알람이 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빙엑스 가입부터 선물 거래까지 같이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들 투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